안녕하세요, 친구들. 나니아 선생님이에요. 오늘은 선생님이 마음요리라는 책을 소개해 줄 거예요. 고민이나 걱정이 있을 때 이 마음을 달래줄 맛있는 요리가 있으면 좋겠죠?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요. 오늘 우리 반에 새 친구가 전학 왔다. 반장 당당이는 잘 도와주도록. 당근이죠. 얌파는 당당이 옆에 가서 앉도록 해. 안녕, 난 얌파야. 잘 부탁해. 당근이지. 드라마를 보면 전학생은 늘 주인공 옆에 앉는다. 오늘 우리 반에 새로운 친구가 전학을 왔는데 내 옆에 앉았다. 심장이 화산처럼 터질 것 같은 건 내가 주인공이 돼서인지 전학 온 짝꿍 때문인지 잘 모르겠다. 빨개진 내 마음이 비칠까봐 걱정됐다. 뜨겁고 빨개진 내 마음, 케첩 듬뿍 뿌린 마음 핫도그 먹고 얼른 가려보세요. 오해하지 마라. 마음에 케첩 묻은 거다. 내일 도서관 같이 갈래? 내일 도서관 같이 갈래? 응, 내일 도서관 같이 갈래? 기대 1도 안 하고 그냥 물어본 건데 이응이라고 대답해서 깜짝 놀라 기절할 뻔. 설마 이응이 응이 아니고 왜는 아니겠지? 너무 기뻐서 빙글빙글 기절할 것 같을 땐 정수리까지 찌릿한 차가운 마음 빙수 먹고 정신 차려보세요. Check it out. 좀 비켜줄래? Check it out, check it out. 뭐라고? 아까부터 뭘 자꾸 제끼라는 거야? 웁스. 뭐가 없어? 용돈이? 간식이? 오늘 엄마가 낯설었다. 그동안 내가 알던 엄마의 모습이 아니었다. 엄마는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나의 착각이었나 보다. 엄마, 나랑 같이 영어학원 다닐래요? 엄마도 할 수 있어요. 깜짝 놀라 턱이 빠져 입이 안 다물어질 땐 계란입을 포근하게 덮은 마음 오므라이스 먹고 살살 달래서 오므려 보세요. 왔니? 손 씻고 간식 먹어. 뭐 해줄까? 무슨 일 있어?
오늘따라 랩하는데 발음이 자꾸 꼬인다. 연습하면 잘할 줄 알았는데 머리는 뒤죽박죽, 가사도 헷갈리고 까먹고. 아, 혼자 있고 싶다. 그런데 엄마가 자꾸 말을 시킨다. 입도 닫고 귀도 닫고 마음도 닫고 싶다. 발음도 꼬이고 내 마음도 꼬여서 나도 모르게 방문을 닫아버렸다. 엄마, 속상해서 속이 터질 것 같으시죠? 그럴 땐 부드러운 버터 가득 넣고 신나게 튀긴 마음 팝콘 한 움큼. 속은 터트리지 말고 옥수수만 터트리세요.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? 몰라. 숙제는 다 한 거야? 몰라. 시험이 다음 주인가? 몰라. 내 이름은 아니? 몰라. 방문을 여는 게 아니었다. 엄마는 마치 질문하는 로봇 같다. 나도 로봇처럼 대답했다. 몰라밖에 모르는 로봇처럼. 엄마는 배터리 방전도 안 되나 보다. 열받으면 터질 텐데 큰일이다. 엄마, 후끈후끈 마음이 부글거리고 속에서 천불이 올라오시죠? 그럴 땐 이가 시릴 만큼 차갑고 달달한 마음 식혜 드시고 뜨거운 마음 식혀보세요. 라면 끓여줄까? 아니. 토스트 해줄까? 아니. 밥 먹을래? 아니. 굶을 거야? 아니. 다행인지 불행인지 엄마는 방전이 안 됐나 보다. 그래서 엄마는 다시 질문을 시작했다. 몰라 아이템이 안 통하는 듯하니 이번에는 아니 아이템을 써봐야겠다. 엄마, 밥 한 끼 굶는다고 큰일 안 난대요. 여기저기 마음이 움푹 파인 것 같을 땐 마음 소보로빵 드시고 보슬보슬 덩어리로 꽉 메워보세요. 폰 그만하지. 30분만. 30분 지났는데. 치글치글치글. 20분만. 20분 지났다. 뽀글뽀글뽀글뽀글. 10분만. 내가 가? 껐어. 그만둘 때 그만둘 줄 아는 아이가 덜 혼난다고 했던가? 적당할 때 멈춰야 하는데 왜 나는 안 되는 걸까? 내 몸에 알람 시계가 있어 선을 넘으려는 순간 알람이 울렸으면 좋겠다. 너무 자주 울리는 건 아니겠지? 띵동, 띵동. 엄마, 마음이 너무 메마르신 것 같아요. 몸에만 로션 바르지 마시고 향 깊고 부드러운 마음 훈제 연어 드시고 마음도 훈훈하게, 연하게, 촉촉하게 부탁드려요.
당당히 학원 안 가니? 배 아파. 갑자기? 머리도 아프네. 가지가지 해라. 가지가지는 내 친군데. 그럴 거면 학원을 확. 아플 땐 쉬어야지. 싱싱이, 자전거, 자동차, 비행기, 로켓, 핵폭탄? 엄마, 무슨 순서냐고? 잘 나가는 순서야. 엄마가 순간 화가 폭발하면 핵폭탄보다 빠르거든. 엄마, 너무 빨리 나가면 건강에 안 좋아요. 천천히 워워. 마음이 막 갈 때는 잠깐 멈춤하시고 천천히 늦춰보세요. 천천히 가는 게 길게 가는 거래요. 롱롱. 왜 공부를 해야 되냐면, 그러니까, 그래서 그런 거야. 내 생각은 어때? 몰라. 내 생각을 물어보는 것 같지만 늘 답은 정해져 있다. 엄마의 잔소리가 시작되면 나는 마음 이어폰을 낀다. 어차피 답 정너인데 뭘. 답 정너? 답은 정해져 있어. 너는 대답만 하면 돼. 준말입니다. 엄마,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으시죠? 마음이 구구절절 애끓을 땐 색색깔 마음 구절판 드시고 하나하나 남김없이 말씀하세요. 공부하느라 힘들지? 먹고 싶은 거 없어? 무슨 일이지? 필요한 건 없고? 생각하자, 빨리 어서. 사랑하는 거 알지? 그냥 얘기를 해주세요. 엄마 마음속에는 가면이 엄청 많은 것 같다. 이럴 때는 천사 가면, 저럴 때는 마녀 가면, 요럴 때는 토끼 가면, 그럴 때는 호랑이 가면. 도대체 가면이 얼마나 있는 걸까? 오늘은 새로운 가면을 쓰셨다. 오늘은 어떤 캐릭터일까? 엄마, 어떤 게 진짜 본 모습인지 엄마도 헷갈리시죠? 그럴 땐 마음버섯 전골 드시고 답답한 가면 훌훌 벗어던지고 홀가분해지세요. 그리고 가끔은 원래의 본 모습을 찾아보세요. 가면 벗어! 불 끄고 자라. 네. 핸드폰 끄자. 네. 이불 속에서 핸드폰 하지 말자. 네? <gasps> 귀신 인정.
보이지 않아도 느낄 수 있다는 건 마음만 그런 게 아닌가 보다. 멋진 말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무서운 말인 것 같기도 하고. 엄마의 능력은 어디까지일까? 내일은 다른 걸 궁리해 봐야겠다. 어차피 감추지 못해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일 땐 차라리 마음 누드 김밥 먹고 솔직해지세요. 정직은 핵 아이템이니까요. 엄마, 내일 도시락은 누드김밥으로 부탁해요. 미용실 가서 머리 좀 자르자. 머리 자르면 죽어. 그것도 몰라? 알았다, 알았어. 머리카락 자르자. 싫어. 래퍼는 머리가 생명이란 말이야. 그래? 머리는 안 자르고 머리카락만. 됐지? No, no, mommy sorry. 엄마가 잘한다고 해서 정말 내가 랩을 잘하는 줄 알고 학교 장기자랑 시간에 랩을 했다. 교실은 웃음바다가 됐고 나는 바닥을 파서 숨고 싶었다. 머리만 길다고 목에 목걸이만 걸었다고 다 래퍼가 아니구나. 겸손하지 못하고 시건방질 땐 반듯반듯하게 썬 마음깍두기 먹고 깍듯하게 예의 있게. 엄마, 아니. 어머니, 내일 미용실 가서 머리 자를게요.